어, 뭐야?
You're next, and so.
왜?
Man, this guy, he's heartless.
없다고요?
Really?
Huge mistake.
Ah, disclaimer.
에헤이, 아이 술이 남았네. 자,
아, 저는 술이 약해서.
한번 해병대 출신이 술을 못해요.
해병대가 아니라 특수부대라고 하지 않았나?
아닙니다.
아니 아니 말고.
So he knows where to stab somebody to keep him alive.
오, 오, 오.
저 리조트 씨씨티비요. 서장님한테 그거 카피해드렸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죄송하다고 해서 될 일...
원본을 지워달라는 것도 아니고, 아니 솔직히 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서장님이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닌데 여자 문제 때문에 꼭 이렇게까지 한순간에.
여자 문제? 장 형사도 그런 거야? 남자가 한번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장 형사님이 마음이 여려서.
어.
그쪽으로 써먹은 건가?
이번 일로 검사님이나 경위님이 저 징계하신다 해도 할 말 없습니다. 근데요, 서장님이 범인일 수 있나요? 내가 살인범 도운 거예요?
저를 가영이로 알고 끌고 갈 때요. 말투라든가 누굴 죽일 사람으로는.
본인이 더 막 벌벌 떨었다면서요.
아, 아니죠 그럼. 뭐 서장님은 뭐 공하고 칠 이런 거랑 뭐 관계 없는 거 맞죠?
Hmm.
공칠이요? 그게 뭔데요?
김가영이 말한 거요.
어머, 무서워.
납치될 때 본 건지 범인하고 관련된 건지.
He looks so scary now.
숫자를 봤다고요? 공칠을?
좀 기다리면 본인이 말해주지 않을까요? 그것도 생각해낸 거 보면 이제 곧 범인도 생각나겠죠.
시간 문제네요.
Oh.
That's a scary look.
Yeah. Does he think that she saw his tattoo? Is that why he's looking at her like that?
Mm, I don't think she got a good look at it.
Yeah.
아, 잠깐만요.
He's gonna offer her ride.
No, it wouldn't happen like that.
영 검사님은요?
황 검사님이 데려다 주면 되겠네요. 술도 안 드시는데.
네, 그럴게요.
가시죠. 들어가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까 중앙지검에서 바로 그 집으로 가신 거예요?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선배 방에 서류가 너무 쌓여서 제가 아까 선배 댁에 잠깐 들렸었거든요. 근데 누가 집 문을 여는 것 같았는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들어서 확실치는 않은데 내려오니까 어떤 남자가 비도 안 오는데 우산을 쓰고 있어서 잘못 들었나?
지하철 타면 되지?
여기서요? 저기서 내려주세요, 그럼.
What was that?
안녕히 가세요.
It's like I'm not giving you a bow. You didn't drive my house. <laughs> Make me take the subway when you know I like you. Turn the lights on. It should be the first thing you do.
왜? What did you see? 어, 뭐야? 어머, 어머!
It's just a suit.
Hanging.
Right.
It's a sign.
Yeah.
Yeah, oh my god.
But it's not like bodies in there.
Whoa. I know, but still, oh my god.
Is it all cut up?
<gasps> 엄마, 웬일이야. And Detective John?
전화로 들은 것보다 훨씬 더.
기분 나쁘네.
Ah. Aw.
얼굴만 가렸지 완전 대놓고 다니네.
비도 안 오는데 우산을 쓰고 있어서.
옛날 영화에서 본 그 얘기 같네요. 어떤 장군이었나? 왕이 장군을 죽이려고 하니까 왕이 잠든 사이에 장군이 가서 왕의 머리카락만 잘라가요. 그 다음부터는 왕이 오금이 저려서 그 장군을 무서워하게 되죠. 저기 여기 단지 내에 있는 감시 카메라 전부 좀 복사해 가겠습니다. 저 혼자 괜찮겠어요?
또 오지는 않겠죠?
타세요.
주무세요.
아, 형님 타세요. 태워다 드릴게. 아 진짜 뒤통수 안 쳐요 이제.
<laughs>
예?
왜 머리카락만 잘라갔어? 목을 치지. 목을 치는 건 네 수법이 아니야?
Kenny
카모마일이 잠이 잘 온대요.
잠깐 들어왔다 가세요.
살인범이 아니라면 그쪽뿐인데. 한조?
음.
뭐 더방그룹도 있겠지만.
나를 오금저리게 하고 싶었나 보죠.
Too bad I don't feel fear. Haha.
사실은 검사님 이렇게 될 줄 알았죠. 특임 해체요. 성문에 정보를 찔러줬던 사람이 검사님인 걸 이창준 쪽에서 어떻게든 알아냈을 거고.
그렇다고 그냥 놔둘 수가 없었습니다. 세금 십조가 들어간 사업인데 사기치는 건 막아야 했고 이왕 그럴 거 우리도 얻는 게 있어야죠. 제보자 정보랑 바꿨습니다. 어떤 여학생이 지나가던 남자한테 부탁받고서 보낸 거래요. 그 학생 신상 갔습니다 지금.
그러면 내가 이 학생을 만나서 몽타주를 따올게요. 그 부탁한 사람.
몽타주 프로그램 가져가실 거죠?
내가 똑같이 그릴 수 있어요.
네?
어.
Hmm. Criticizing her drawing.
이거 말고 더 있어요?
이 제보자는 세 가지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데 이창준과 박무성의 관계를 알고 십여 년 전에 성문과 한조 사이에 혼담이 오고 갔다는 사실, 그리고 그때 혼담이 깨진 걸로 성문 사장이 여전히 앙금이 남아있다는 것도 알고 있는 사람.
음.
이윤범, 이창준, 이연재.
음. And the wife. 음.
아니 그 사람들이 왜 제보를 해요? 자기 몸에 칼꽂기인데? 근데 그 사람들은 가영이 애써 살려준 인물들은 아니잖아요? 아우 늦었네. 네, 안녕히 계세요.
I thought he, she was gonna walk.
공칠이요? 김가영이 말한 거요. 납치될 때 본 건지.
That doesn't look like a zero and a seven.
But when you see a tattoo, which is not that common to see, then like that image doesn't go away easily. So when you think of that again, and then you heard a big hint, then you somehow override it. Makes sense.
T V show.
No, it's understandable.
지난밤 전 국민을 들썩이게 했던 한조그룹과 마치야마 그룹의 무기 수입 스캔들에 대해 정부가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엘 디펜스사로부터의 레이더 방어 시스템 도입을 전면 철회하기로 했으며
Haha, let's go on.
어떻게 하실 겁니까?
고개 한번 숙여주면 돼.
예, 총장님, 접니다. 도대체 몇 번을 전화하게 하는 겁니까? 고작 부장에서 막힌 걸 변명이라고 해요? 물을 막아서 안 되면 물을 터주면 되지 않습니까? 흘러가게 하라고.
Exactly.
지금 불러서 말씀하세요. 인내심이 한계가 있는 사람입니다. 식사하시죠.
He knows that he's acting.
하루를 기운차게 시작하셔야죠.
육군본부와 중앙지검수사부가 공조하여
그렇지, 그래야지.
와, 이런 일이 다 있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저거 우리 아니에요?
용산서장을 청소년보호법 위반 혐의로 구속시켰던 특임수사팀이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Oh, oh, why is he here?
Why would they say it ended successfully?
수사 효율을 위해 경찰서장은 청문감사실로 이관하고 홍준식 검사는 해당 중앙수사부로 인계해 조사를 계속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Don't tell me he's gonna fall on his sword.
아니 뭐 이렇게 해산을 시켜.
Mm.
이것들이 아주.
Maybe he got an offer like, don't repeat the same thing that you did before, like coming all together and say, oh, please, if you be quiet, then I will put you on the position that Mister Lee used to have.
Mm. Level.
Mm, mm.
Prosecutor's office.
So for him, it's like betray Simo.
마스야마 기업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저의 불찰입니다.
이제 진짜 이별이네요.
<laughs>
우와.
Oh, nobody knew that. Mm.
짧은 기간이었지만 최선을 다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I, I kept waiting for them to say like what they were all looking at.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예 비운 거예요?
Oh, fired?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Oh.
이거 아직 결론 안 났잖아.
아, 팀장님이 인트라넷에 사죄문 올리셔가지고 본인이 김 경사를 말렸어야 되는데 뭐 피해자한테는 사죄했으나 더 큰 잘못을 한 것 같다고 양심 선언하셨어요. 저희 경원아.
그게 다 이러려고.
Oh. He just framed it all
아니, 기러기 쌤한테 끝이네 이제.
에휴,
onto Mister Kim.
팀장님은?
삼 개월 감봉 처분이요.
지금 가. 됐어?
Basically like having a time machine.
Mm. Young.
주차장. 놀이터. 정문.
Smart.
Uh, to see the car?
Well, eventually.
관제 시스템 연결됐지?
Oh, he's found a blind spot. Change your jacket, change your outfit, get rid of your umbrella.
Oh. Oh. Yeah, he's not an amateur.
Blend in.
He's done it many times before.
어디 갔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컴백하셨네요.
Don't let him notice that. Oh my god.
Don't be suspicious. Don't be suspicious.
Ah! Don't make it eye contact. Oh, shoot.
You're next, and so.
Yeah.
네,
어, 어떡해.
<laughs>
부장님 좀 만나. 죄송합니다. 힘 실어주셨는데.
네가 죄송할 건 아니지. 아, 저 김우균 서장은 청문감사실에서 재조사하기로 했다. 알지?
어떻게 처리될 것 같으세요?
그쪽들도 다 한 식구라서 관건은 그래서 여자애를 찌르라고 언놈한테 시켰는지 박무성이도 같은 이유로 처치한 건지 그걸 봐야 되는데 네 방 직원 진술만 읽어봐도 사람 죽일 배짱은 아니잖아.
살인범은 아닐 수도 있죠. 살인 미수는 몰라.
살인 미수는 또 뭐야?
목격자가 있습니다.
Mm, the wife.
이창준 수석 부인이요.
뭐?
But she's gonna deny it. They're not gonna allow it.
거기까진 가지 말자.
조서 다시 작성해서 올리겠습니다.
지금으로도 충분해. 잡아놓을 수 있어.
다시 올리겠습니다.
Yeah, like so far, he thinks that, okay, well, it is already dangerous enough, but manageably dangerous. But if he does it again, bring that report back, revised mm.
Hmm.
one, then it's gonna be like go into turmoil.
Oh, he found something, right?
뭔데 그러세요?
이거 박무성이 브로커 노릇한 업체들인데 이 중에 버스 회사 하나는 쇠고랑 차야 마땅한 걸 박무성이 살려냈어.
아니, 박무성이 뭘 어떻게 살려냈는데?
아, 박무성이 버스 사장한테서 돈 받고 담당 공무원이랑 연결시켜줘서.
어, 오셨어요?
건별로 확인하라고 하신 거니까. 어, 나가세요.
네.
Oh, yeah.
왜? Let him know.
책임이 왜 쫑났겠어요? 검사님한테나 우리한테나 덮어서 좋을 게 없어요.
That's probably like the clue that breaks open the case.
Mm.
That's how these shows always go.
서 있어. 창준이가 속이 많이 쓰리겠어. 지가 받은 물건에 발등을 찍혔으니 창준이가 그러더군. 중간에 변절만 하지 않으면 황시목이 그놈아 기대해볼 만하다고. 근데 그 후배한테 발목을 잡혔네. 무기 수입 막은 거 자네지. 성문일보 사장 여전히 그 모양인가 봐. 덥석 문 걸 보면.
성문과 한조의 관계를 이미 알고 계셨나 보네요.
He's number four.
그놈이 창준이를 얼마나 괴롭혔다고. 나 찾아온 이유는?
장관님께서 알고 계시는 거 이제 저한테 주십시오. 이윤범이 장관님을 친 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이윤범을 두렵겠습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법관에게 정의란 영원한 짝사랑이다. 궁극의 이데아이다. 교수님께서 연수원 첫날 첫 시간에 하신 말씀입니다.
나한테 있어서 정의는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이야.
He's compromised with reality.
다시 오겠습니다.
Mm. So he has the key, right? So the file, the thumb drive, and the file that the man in Shimok's office had, those two are, I guess, the key.
그 더블유저축은행 송 대표 좀 보자고요. 한송일보는 같이. 작전에 필요한 인물도 하나 수배하고 박무성 같은 거 말고.
알겠습니다. 저 그런데 황시목 검사가 영일재를 만난 것 같습니다.
우 실장 경고가 안 먹힐 때도 있네. 그 영일재가 아무리 잠자코 숨만 쉬겠다고 맹세를 했어도 옆에서 황시목 같은 게 자꾸 들쑤시면은 더 놔두면 안 되겠어. 분명 집안에 있을 테니까 가서 가져가.
Man, this guy, he's heartless.
Do you think he's gonna harm the previous minister?
Yeah.
Oh my god, 어떡해.
That's what he's saying. Like, kill him somewhere in his house so that it makes, you know.
Mm. So that you can get the thumb drive.
Well, no, that it looks like an accident. Like,
His point is get the thumb drive. So he knows that the previous minister has a thumb drive.
No, but he knows that the previous minister knows something and that eventually if Shimok keeps coming around, he's gonna talk to Shimok and tell him everything.
Oh.
So kill him before he can say anything.
But that's not what the title said.
That's what I took from it.
Really? I thought it meant get the thumb drive. And that was his order.
I know- I, That's not what I read.
Okay.
I didn't read get the thumb drive. That might be what he said in Korean, but that's not what I read.
Okay. I'm so focused on the thumb drive right now, so <laughs> I cannot really hear it well.
고맙습니다. 저 씨씨티비 좀 볼 수 있을까요?
Taxi? Oh, the car number?
기억나요. 그 신창역 다음 골목에 내려줬던 것 같은데.
Oh, parking lot.
That's where he parked his car.
Mm, there must be C C T V around.
That's probably why he parked there, so because he knew there wasn't a C C T V camera.
어, 영은수 지금 내 방으로 좀 올래? 저는 모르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요?
여고생 만났습니까?
얼굴 가렸다는 것만 기억하지 다른 건 아무것도 모르겠대요.
제보자 후보가 한 명 더 늘었습니다.
음.
영 장관님, 성문과 한주의 관계, 성문 사장이 느끼고 있는 열등감 다 꿰고 계시더라고요.
조건은 제일 맞네요. 김가영을 일부러 살려뒀다는 가설하고도 맞고 개인적인 원한은 없으니까.
음.
방법도 딱이잖아. 이윤범을 직접 쳤다가는 삼 년 전처럼 될 수가 있으니까 박무성을 죽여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그 다음에 제보하면 특임으로 제일 혜택 본 사람도 영장관이네.
음.
실행력, 다른 조건은 다 맞는데 그쪽 면이 너무도 안 맞아요. 그분은 그냥 이론가입니다.
음.
영 장관님은 분명히 이윤범한테 위협이 될 거 손에 쥐고서도 삼 년을 그냥 내리 앉아만 계셨단 말이죠.
영 장관이 뭘 쥐고 있었는데요?
어제 우리 집에서 봤다는 사람 기억나?
옷은 비슷한데 얼굴은 못 봤지만 맞아요, 이 우산. 이 사람이 진짜 선배 집에서 나온 거 맞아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야, 됐어, 수고했어.
무슨 일이 있었으니까 이렇게까지 찾아낸 거잖아요.
가서 일 봐.
왜 저한테는 아무 얘기도 안 해주세요?
음.
할 얘기 없으니까.
아, 그래. 여보요.
Be a little nice to her, man.
영 검사님한테 좀 잘해줘요.
잘해주는데요? 영 장관님은 분명히 이윤범한테.
영 장관이 뭘 쥐고 있었는데.
Why did she knock at that point?
저, 죄송한데요. 검사님 지금 올라가 보셔야겠는데요. 방금 저희 지금 검사장님 발표 났대요.
어, 가봐요, 얼른.
Man, I'm pretty smart.
We'll see.
네, 사진 받으셨습니까? 아는 사람입니까?
몰라. 그보다 수석님 눈치챈 것 같아. 내가 너랑 은밀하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 날 시험하더라고. 양비서랑 나한테 이중으로 말을 흘려서 뭐가 새나가는지 보려고 한 것 같아. 근데 이 사진은 뭔데?
저희 집에 침입한 사람입니다.
직접 봤어?
아니요, 전 그때 없어서 못 봤고 영은수가 봤답니다. 영은수가 뒤에서 목격했다는데.
어, 나중에 통화해. 검사장실이요?
네.
I mean, uh, wouldn't it be better to text?
Not for this T V show, though.
And he's coming in.
There's no way you could make it out.
Mm.
혼자만 하지 말고 같이.
Pretty sad.
검사장님.
Wow. This is a scene that's showing how people get corrupted. Like, he was righteous enough, I think, that was willing to even dig up the old file to support Shimok, but because he got offered for this like good position, like.
mm-hmm.
네 명패도 오고 있다. 자, 부장들끼리 서로 인사하지. 서부지검 형사 제삼 부 황시목 신임 부장입니다. 축하해, 황 부장.
So are all the other people disappointed because they feel they should have gotten the promotion?
mm. mm. Mm.
Do you think he skipped them?
Mm.
Mm.
축하해.
I guess he was supposed to be the second one.
<laughs>
Mm.
자, 일합시다. 둘은 남고.
위는 차장 건너뛰고 바로 검사장, 아래는 부부장 건너뛰고 바로 부장.
근데 이렇게 되면 차장 자리는 우리 셋 중에 하나네요.
셋 중에 하나는 우리가 너하고 몇 기수 차인데.
음.
둘 다 수고 많았어. 남해지검 셋방살이 끝내고 집에 왔다 생각해. 넌 수사과로 옮기자. 수사과가 나랑 더 직통이잖아, 사건과보다. 좋지? 응.
부장 실례하겠습니다. 예, 경위님. 네?
기자 하나가 병실까지 들어왔대요. 가영 엄마가 어떡하냐는데 저는 지금 서장 일로 감사실 호출이 와서요. 장 형사도.
Don't send him.
검사님 바빠요?
Don't send him.
아, 아 잠깐만요.
김가영이요? 제가 갈까요?
윤 과장님이 가실 수 있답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No.
피해자 김가영 병실에 기자가 한 명 들어왔답니다.
가서 상황 보고 옮기든가 할게요. 전화드리겠습니다.
What do you think he's gonna do? Kimmer?
그동안 막은 게 용다.
Oh no.
뭐? 십 개월 텍사스 트라비스 카운티 지방검찰청으로 시작해서 한 달에 한 지역씩 열 개 주야. 각 연방검찰청, 연방수사국, 마약수사국을 돌게 될 거야. 다 내려놔. 그냥 나가서 요건 갖춰 돌아와.
무엇에 대한 요건을요?
They're trying to get rid of him.
총장이나 검사장 시켜준다고 했을 때 아, 이번엔 진짜 모가지구나 했거든. 근데 저걸 준대?
독이 든 성배를 잡으신 겁니다. 전 안 마시겠습니다.
승진을 거부하겠다는 거야?
죄송합니다. 말미를 주시죠. 열흘이 필요합니다.
왜 열흘이야?
범인 잡기로 약속한 두 달에서 이제 열흘 남았습니다.
그럼 너나 기억하지.
제가 기억하니까요. 범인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약속 지킬 수 있겠냐?
지켜야죠.
가, 가서 지켜.
Oh. Ah, it doesn't make sense that he allowed it.
Sure, they're trying to get rid of him.
I mean, if he finds something, he's gonna get fired because this position is an exchange. If you make him be quiet, then hmm?
여보, 여보. So Shimok in this show, he's like the conscience of everybody. So it's kind of like the good and bad, the two different angels, right?
Mm-mm.
And so like everybody's being tempted, and Shimok is like the one righteous person.
Mm. I understand.
And so everybody's trying to to bury Shimok, but when he stands up for his righteous beliefs or or whatever, like nobody can, yeah, because they're like, ah, oh, gosh, like he's right, so I have to let him,
Stop him? I understand that. I understand that. But my point is, the moment that he accepted this position from the general whatever, it means that he agreed with, okay, I'm gonna stop Shimo because that's what people up there want.
the higher ups. Mm-hmm.
He already accepted offer. So if you look into this situation, then he was supposed to stop him. It doesn't really make sense that he accepted position, but also at the same time, he's like, yeah, go ahead, fighting. Like it doesn't, to me, it doesn't match. That's the point of what I'm saying.
I think,
Of course, I like that he
I think, but he also knows that even if he says, yeah, even if he says like, don't do it, Shimok's probably gonna continue on.
he can stop him. Mm.
Plus, it furthers the story. <laughs> So.
Yeah, I know. Yeah, I'm gonna keep this position for ten days.
저 실무관님, 김가영 병실에.
축하드립니다, 황 부장님.
아니, 삼부장실로 가셔야죠.
저 부장 아니에요. 이것들 다 푸세요. 예, 윤 과장님.
저 지금 가면서 병원에 연락했는데요. 김가영 씨가 없다는데요.
네? 없다고요?
가영이 엄마가 전화를 안 받아서 병원에다 체크해달라고 했더니 간호사가 가영이 엄마랑 어떤 남자랑 같이 나가는 걸 봤답니다.
어떤 남자요?
그것까진 모르겠다네요. 혹시 가영이 어머니 집 주소 아세요? 제가 거기로 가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He already did something.
일단 병원으로 가십시오. 김가영 파일 어디 있습니까?
이게 아, 이게 어디로 들어갔나?
어, 왜?
선배님, 지금 시간 되세요? 잠깐 뵀으면 해서요.
내가 다시 할게.
No!
나갑니다.
What's gonna happen?
When that man called Shimo, he already had Gayoung.
병원 근처에 없습니다.
You think so?
Mm. And Miss Young, she called Shimo to tell him that, oh, I think I saw the tattoo. I think that was zero seven.
병원 근처에 없습니다. 갈만한 데를 찾을게요.
I think he... There is something to do with he lost his kid.
김가영 씨!
예, 경위님. 지금 김가영이 병원에서 오자랑.
검사님, 방금 변사체 신고가 들어왔어요. 가영이 살던 집이요.
그 집에서 젊은 여자 시신이 발견됐대요.
Gayoung is dead.
Why would they kill her? I mean, I guess it.
<gasps>
Do you think it's not Gayoung? Do you think it's the mom?
<gasps>
Same set of knives, right?
Mm, that's Gayoung. Younger, she said. Younger's body was found. So it's Gayoung. Oh, the captain was there.
They wouldn't drag this out if it wasn't her, right? It's not gonna be some.
It's Gayoung.
It's not gonna be some random girl.
It's Gayoung.
Do you think it's Inso or Insu? Because this girl is dressed in a jacket, and they, she wouldn't be in a.
No way. No way.
She wouldn't be dressed because she just got out of the hospital. Inso, that's her jacket.
Are you serious? Really? Really? <gasps>
Isn't that Inso? Hmm. But it wasn't the guy on the team. That was the message that the Hanjo guy wanted to send to the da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ecause, you know, that's huge mistake that he made. <laughs> That is huge mistake that he made. Mister Yoon killed Miss Young because he was worrying if Miss Young is gonna tell about his tattoo to Shimo.
Okay.
But he should not have done it because the only one reason that previous minister has been quiet was to protect his family. But now he lost his family, so he's just gonna say everything. So yeah, he's going to be abandoned from Mister Lee because he's been working for Mister Lee, but he made a huge mistake.
Mm-hmm.
And everything that Mister Lee had planned is gonna go into turmoil.
If you say so.
Yeah. Oh, that's so sad.
So was it her that called him on the phone?
Mm.
And then like he's like, I can't talk right now. Like I got, and so he hung up on her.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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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mystery.
Ooh.
What were you gonna say? That's so sad.
She just wanted justice for her father.
I know.
<laughs>
Oh. What happened to Gayoung then? Did he have enough time to keep Gayoung somewhere and then snatch Miss Young to kill her?
No.
So there were two people involved then?
I don't think that the guy that was a team member, I don't think he killed anybody.
Mister Yoon. He definitely killed Park Moo-sung and stabbed Ga-young and killed her.
I think he may have brought Ka-young there and tied her up to be found, and then Terminator guy that works for Hanjo, I think he probably came in and stabbed her.
Mm.
And I think Terminator guy that works for Hanjo killed Yunsu. Because he was sitting there with bloody hands, right? So I don't think he was caught. I think he saw like Yunsu, because he went to Ga-young's house to try and like stop Ga-young, and Yunsu was there dead, and he was like, oh my god. So he like ran over and like talked to her.
No, he's gonna say.
I, I don't think he, I don't, I'm okay.
No, I, I, I'm one hundred percent sure that he's gonna say, I was fighting against with that culprit that ran away, but I couldn't protect her.
All right, you wanna, you wanna bet? a hundred R M B.
one hundred R M B?
Huh.
No, no, cook for dinner for a week. <laughs> No, that's my job. one hundred R M B?
hundred R M B says Mister Yoon, all he did was move Ka-young's body. He didn't kill anybody.
Are you serious?
Mm. I think it's, I think it's all misdirection.
Let's do, let's do five hundred. Let's do five hundred. three hundred?
three hundred, fine.